아, 올해, 올해 사월부터 개인폰 들 수 있대, 군인들? 아, 진짜? 군인이 군인이 아니네. 아니, 뭐, 그럼, 그럼 개인폰 들고 와서 내무실에서 저기, 뭐야, 핸드폰 들어가, 핸드폰 가지고 게임해야 되겠네. 어, 개꿀이네. 정말 내 꼰대 같아서 얘기 안 하려, 안 하려는데, 나 때는 있잖아. 이 군대의 맛은 그거였어. 어? 나 때는. 군대의 맛은 전화를 못 쓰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일하고 윗 상사든 선임한테 잘 보여가지고 어떻게든 점수를 따서 어? 전화 한번 하는 거. 집에 전화 한번 하는 거. 여자친구, 여자친구한테 전화 한번 하는 거. 이게 최고의 낙이었단 말이야. 근데 지금 뭐야. 전화를 쓰, 미친듯이 할 거 아니야. 의미가 없어, 의미가. 알겠어? 아니, 어느 부분이 꼰대예요? 아니, 나 때는 얘들아, 이런 얘기 하면은 다 그냥 들었어. 공손하게. 근데 지금 애들은, 크, 애들 싸가지고 없- 이 나, 나 때는 말이야? 어? 얼마나 이게 좀 예의범절했냐면, 어른들이 얘기하면은 다 그냥, 어, 알겠습니다. 맞습니다. 이랬단 말이야. 어? 야, 나 때는 말이야. 어? 눈을 못 마주쳤다고 말이야. 어? 근데 요즘 애들, 크, 싸가지가 없어졌어. 나 때는 말이야. 어? 아니, 근데 진짜 내가 좀 시대가 많이 지냈구나, 지났구나라는 거 생각하는 거 뭔지 알아? 뭐냐면 그럴 때야. 옛날에는 진짜, 어? 나 때는, 어? 나 때는 말이야. 오백 원만 들고 나가도 슈퍼에 가서 먹을 게 너무 많았어. 배부르게 먹을 수 있었거든. 지금 오백 원 들고 가잖아? 살 게 없어. 껌도 못 사. 껌 천 원이야. 개 같은 거. 어? 시대가 너무 변했다니까.
지금 보신 영상은 트위치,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. 찡끗!
구독, 좋아요, 댓글 많이 많이 눌러줘요.